여러분 옥수수 좋아하시나요? 이 옥수수는 옥수수 그대로 쪄서 먹기도 하고 뭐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시리얼, 팝콘, 뻥튀기, 옥수수 과자 등등등 정말 다양하게 가공해서 맛있게 먹고 있죠. 또 이 옥수수 알갱이뿐만 아니라요, 이 옥수수 수염을 이용해서 옥수수 수염차로도 마시는 등 이 버릴 곳 하나 없다 하는 작물이 옥수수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옥수수가 의약품으로도 쓰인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것도 우리에게 너무너무너무 익숙한 유명 제품의 주성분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바로 인사땡 제품의 주성분이 옥수수로부터 나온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입니다. 자, 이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이라고 하면 아, 옥수수는 알겠는데 불검화 추출물이 뭔지 느낌이 잘 안 오는데요. 이 불검화 추출물은 검화 반응을 시켰을 때 반응하지 않고 남아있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검화 반응이 뭐냐라고 하면 이 같은 말로는 비누화 반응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화학 반응 중에 하나로 비누를 만들 때 주로 쓰는 반응이라고 해서 이름 붙여진 반응입니다. 다시 말해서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이란 이 옥수수를 가지고 이 그 안에 지방 성분을 검화 반응을 시켰을 때 이 화학 반응에 반응하지 않는 물질인 불검화물만을 추출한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의 핵심 성분은 바로 베타시토스테롤입니다. 이 베타시토스테롤은 피토스테롤, 즉 이 식물성 스테롤의 일종으로 항염증, 항산화, 콜레스테롤 감소, 또 혈관 재생 촉진, 과민한 면역 반응을 조절해주고 또 전립선 비대증 개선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역할은 바로 이 면역 조절 능력인데요. 이 면역이 과항진된 경우 우리 몸에서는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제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치주염, 치은염 역시도 이 면역세포가 분비한 사이토카인에 의해서 염증이 발생한 것인데요. 잇몸에 생긴 초기 염증이 바로 치은염, 여기서 좀 더 진행되면 이 잇몸과 치아를 지지해주는 뼈인 치조골까지 손상을 받으면서 치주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 베타시토스테롤이 관여하면 염증을 줄여주고 치조골 및 조직의 이 재생과 회복에 도움을 줘서 잇몸 영양제로 활용되게 됩니다. 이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 성분의 일반 의약품 잇몸 영양제 허가 적응증은 치주 치료 후 치은염, 경중등도 치주염의 보조 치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승인 적응증에서도 볼 수 있듯 잇몸 질환에 있어서 영양제는 보조적인 역할로서 이 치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약국에 있다 보면 어 치과 가지 않으려고요 하면서 잇몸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잇몸 염증을 유발한 원인 질환이 따로 있는 경우, 뭐 예를 들어서 가볍게는 치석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았다거나 임플란트나 신경치료 후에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아서 감염이 있었던 경우 등 이 치과 치료가 필요한 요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잇몸 영양제로만 버티신 경우라면 마치 호전되고 있는 것처럼 느끼시더라도 실제로는 잇몸의 상태가 점점점 나빠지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따라서 이 치은염, 치주염이 있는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는 치과 진료를 통해서 전반적인 원인 질환을 찾아 이 치료를 하면서 이러한 염증을 컨트롤해주고 또 잇몸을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영양제를 함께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죠. 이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의 경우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이 있어서 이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에서 콜레스테롤 조절 목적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물론 이때 쓰이는 용량은 이 잇몸 영양제에 활용될 때 용량과 좀 다르기 때문에 잇몸 영양제 제품을 콜레스테롤 조절을 위해 쓰진 않지만 이 잇몸 영양제 속 베타시토스테롤 역시도 이 콜레스테롤과 서로 상호작용이 있는데요. 실제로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 성분의 잇몸 영양제의 경우 콜레스테롤류의 약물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또 식전에 투여해야 된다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 베타시토스테롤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저해하기도 하지만 이 음식물 안의 콜레스테롤 성분에 의해서 베타시토스테롤의 흡수도 저해될 수 있기 때문에 식사 후 복용 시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의 흡수도 충분하지 않아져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식전 복용을 추천하는 것이죠. 자, 정리해보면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의 성분의 경우 붓고 들떠있는 잇몸에서 이 잇몸의 만성적인 염증을 조절하고 치조골을 재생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식물성 스테롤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이런 옥수수 불검화 추출물과 함께 항산화, 항염증 효과가 있는 프로폴리스라던가 뭐 잇몸 역시도 뼈의 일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칼슘 제제, 또 이 치주인대 탄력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콜라겐 성분을 함께 복용하는 경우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반드시 이 원인 질환 확인 및 치료를 위해서 치과 진료가 우선되어야 되겠고요. 맵고 뜨거운 음식과 같이 잇몸을 자극할 수 있는 음식, 그리고 흡연, 이런 것들은 피하는 생활습관 역시도 반드시 함께 병행되어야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타민씨 역시도 옥수수로부터 대량 생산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사실 우리 비타민씨 하면 뭐 옥수수보다는 귤, 레몬, 딸기 뭐 이런 과일들이 먼저 떠오르시겠지만 이 시중에 제품화되어 있는 대다수의 비타민씨 원료는 바로 옥수수입니다. 이 옥수수의 전분을 추출해서 포도당을 뽑아내고 발효, 정제 과정을 거치면 바로 우리가 흔히 보는 비타민씨 의약품의 원료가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옥수수의 새로운 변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정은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